자, 오늘 해산물 믹스 믹스 하는데 왔어요. 칩스 이것도 돈 내는 거죠?
다 돈 내는 거 봐. 먹시면 안 먹다며. 너 오디나래야.
에, 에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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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자, 이거 주시는 거라고 다 먹으면 안 됩니다. 이거 각자 하나씩 하나씩 해서 돈을 다 내는 거예요. 빵만 돈 안 내요. 빵만. 빵만 돈 안 내고 이것도 돈 내는 거고 이것도 돈 내는 거예요. 자, 구성은 오징어 튀김, 새우튀김, 새우 두 개. 그리고 대구래요. 이게 대구. 그리고 이게 전갱이 같아요. 전갱이. 전갱이나 뭐 이런 sardine 종류. 그리고 밥이 있고 이렇게 해서 먹는 겁니다. 한번 먹어볼게요. 요렇게 해서 요렇게 찍어서 이거 튀김은 따뜻해요. 손으로 먹는 거 맞죠? 아, 여기도 왼손 쓰면 안 됩니까? 네, 여기도 마찬가지로 인도나 이런 손으로 먹는 국가는 왼손이 되게 더럽고 부정한 손이라서 절대 음식 먹을 때는 이럴 때 쓰면 안 돼요. 이렇게 오른손으로 드셔야 돼요. 오른손으로. 이 숙주를 수저를 좀 줬으면 정말 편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쩔 수 없어요. 손으로 먹어야 된대 그냥. 빵. 맛은 있어요. 맛은. 짭짤한 좋아요. 새우도 신선해. 저, 저 이 수프 하나만 시켜주세요. 수프. 어제 먹었던 수프 있죠? 콩수프.
하리라?
음.
하리나 하리라? 하리라 와하.
가실 때 이거 물티슈나 아니면 수건 같은 거 챙겨가셔야 될 것 같아요. 어? 뭐? 뭐라고 하는 거야?
카메라 자기 찍는 거냐 물어보는
아니, 아니지. 이거 요렇게 되잖아. You know picture, you know picture.
Onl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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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nly.
예, this one, this one. 없어. 음, 맞다. 콩수프. 제가 사랑하는 녹두 콩수프. 음. 이 숟가루 보이시나요? 이게 보이시나요, 이게?
왕콩이랑 렌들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진짜 괜찮아요, 이거. 너무 맛있어. 음, 음. 와, 첫날 먹었던 것보다 더 맛있다, 이거. 쫙 풀려요, 쫙 풀려. 대구. 대구는 진짜 좋죠? 음, 살이 진짜, 음, 맛있다. 이게 생선을 싫어하시는 분은 따로 하나씩 이렇게 해도 돼요. 오징어 튀김만 달라고 해도 되고, 새우만도 이렇게 달라고 할 수도 있어요. 저는 새우를, 생선을 싫어하기 때문에 이 친구한테 줄 거예요, 그냥. 아, 새우 너 먹어. 나 새우 또 하나 시킬 거야. 나 새우 하나 시킬 건데? 친절히 뼈까지 바르지 않았어요. 좀 생선 드실 때는 좀 조심히. 제가 솔직히 갈치를 좀 싫어해요. 뼈가 많아서 발라먹은 게 짜증나갖고. 음, 고소다. 보여요? 굉장히 고소해요. 근데 살도 굉장히 많습니다. 작은데 와, 살이 진짜 많아. 와, 대박. 이게 가격이, 그러니까 이 해물 모듬 튀김만 어, 사십오니까 약 육천 원? 맞나? 굉장히 싸요.
딱 보이시나요, 이거, 이거? 아, 딱 발라내면 딱 이 나오는 이 살들. 아, 음, 바삭바삭하다. 자, 먹는 방법은 이게 문화의 차이예요. 이게 더럽고 위생적이다 뭐 이런 건 아닙니다. 이건 단지 문화의 차이니까 그냥 이해하셔야 돼요. 뭐, 아이, 좀만 더 주지, 그래. 대구래매요. 생레몬을 좀 달라고 하시면 안 될까요? 어? 생레몬. 레몬을 주는 것 같거든요. 레몬을 달라고 하십시오. 레몬. 짜먹게.
라이몬, 라이몬.
Thank you. 아, 맛있게 이렇게 레몬에. 실제 와서 뭐 드시면 약간 거부감이 있을 수도 있어요. 저 워낙 이게 여기가 좀 단련이 돼 있어서. 아, 만약에 제가 여기에 술을 몰래 들고 와서 먹다 걸리면 어떻게 됩니까?
일단 제지 당하는데 제지 당하고 나서도 또 걸리면 폴리스 뜹니다. 그럼 잡혀갑니다. 조사받아야 됩니다.
예, 예. 아랍은 이제 공공장소에서 내가 사온 술을 먹다가 걸려도 감옥에 간대요. 예, 제재를 받는다고 하니까. 아, 막 소주나 맥주나 뭐 양주나 이런 거 대놓고 갖고 와서 드시면 안 됩니다. 예, 좀 피하세요.
물론 모로코 아무리 개방적인 나라인데 아무리 개방적인 나라를 할지라도 전부 이슬람이니까 지켜 지켜야 됩니다.
예, 문화의 차이니까 그거는 틀린 게 아니고 다른 거니까 그런 걸 좀 지켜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다 먹었습니다.
بكام كله. مية وخمسة وخمسين. مية وخمسة وخمسين. 오케이, ماشي. 백오십오 디람 나왔습니다.
백오십오 디라로 나왔대요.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어, 지금 일 달러가 백이십이거든요. 만 팔천육백 원.
شكرا يا صاحبي.
다 해서 만 팔천육백 원 나왔어요. 엄청 조금 나왔죠?
الحمد لله الحمد لله.
근처에 카페를 올라왔어요. 여기서 어, 야경이 되게 잘 보여서 올라왔는데 요렇게 팝니다. 커피도 팔고 에스프레소도 팔고 티도 팔고요. 근데 어, 자칭 아랍 전문가가 여기서 민트티를 먹어야 된다고 계속 추천을 해서 전 민트티를 먹어볼 생각이에요. 엄청 진하대요. 여기 보면 칵테일 메뉴가 있어서 어? 웬 술이지? 이렇게 했는데 보시면은 어, 술이 안 들어갔어요. 그 재료에서 술만 빠졌어요. 다 버진, 버진, 다 버진. 술이 안 들어간 그런 칵테일입니다. 술 생각하시면 안 되고 민트티하고 어,
카페 차례 아까.
아이스크림을 한번 먹어볼까? 아이스크림이 아랍이 맛있대요. 뭐 우유가 괜찮아서 크림이 괜찮아서 이게 맛있는 건 뭔지 모르겠는데 아이스크림 한번 먹어볼까 말까 생각 중입니다 지금.
네,
민트 차를 시켰어요. 저기 안에 보시면 여기 민트가 쭉 있습니다. 보이시나요? 엄청 많죠? 그리고 이거를 요렇게 어, 향이 너무 좋아요. 요렇게 따라 요렇게 딱. 음. 음. 아, 깔끔하게 확 씻어준다 진짜. 이, 이게 그냥 민트만 들어간 게 아니고 약간 단맛이 세요. 이게 설탕이 들어간 거예요. 설탕이. 이게 어 자칭 아랍 전문가가 저에게 해준 얘기인데 아랍 사람들은 어, 단 음식을 많이 먹는데요. 왜냐면 단 음식을 먹고 이렇게 달콤하게 살아야 나중에 이제 죽어서도 행복하게 달콤하게 살 수 있다고 믿기 때문에 단 음식을 많이 먹는다고 합니다. 근데 제가 보기엔요, 술 못하고 담배 못하니까 단 게 땡기는 거야. 그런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. 보시면 밖에
술을 못 마시니까 대용으로 차를 많이 하시고.
밖에 보이시죠? 여기 되게 좋아요. 이 가격은 요거 한 잔 이십이 디나르니까 어, 우리나라 돈 한 이천사백 원? 네, 천천히 마시면서 음식 다 드시고 난 다음에 여기 올라오셔서 이렇게 구경하시고 이렇게 다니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
이렇게 하면 안 돼. 거품 생기잖아. 거품 없애려고 하는 거야.